석꾸벅 축구장 데이트. 자, 석꾸와 같이 축구장 데이트 하실 우리 구독자분들을 모십니다. 자, 저와 같이 축구장에 가서 축구 경기도 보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석꾸와 축구장 데이트를 가고 싶은 구독자분들은 나이와 사는 지역 그리고 이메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이 석꾸와 꼭 축구장 데이트를 해야 되는 이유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중에서 두 분을 선정해서 같이 데이트를 하도록 할 건데, 신청하신 분들은 어, 같이 갈 친구 한 명, 한 명을 같이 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당첨이 만약에 되신다면은 같이 갈 친구 한 명과 같이 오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제가 총 두 팀을 뽑아서 총 네 명과 같이 갈 거거든요. 자, 석꾸축꾸와 같이 K리그도 보고 먹방도 하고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기회, 하루 동안 진짜 야무지게 같이 놀 거거든요. 저와 경기 보러 가실 분들, 가고 싶으신 분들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자, 그럼 경기장에서 볼게요. 안녕.